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6월 5일 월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엘리사의 죽음. 본문 열왕기하 13장.
제13장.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하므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화살들을 집으소서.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죽음이 임박한 엘리사는 80세 정도의 고령으로 추정합니다. 엘리사는 그 사역의 시작이 인상적이었듯이 그의 죽음과 죽음에 임박하기까지 감동을 줍니다. 그가 죽을 병이 들어서 임종이 가까웠을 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해합니다. 지금 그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마지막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게 해서 쏘게 함으로 아람에 대한 예언을 하고 요아스를 책망하기까지 합니다. 그는 생애 마지막까지 선지자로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엘리사에게 임한 하나님의 권능과 그의 특별한 능력을 사모하고 그 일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그가 임종 직전까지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습입니다. 능력의 사역은 능력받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마지막까지 충성하는 모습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자가 되기 원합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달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열심의 기도의 불, 말씀의 불을 붙이십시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자신의 생애를 불태우십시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삶 속에 불타오르는 성령의 불을 보고자 모여들 것입니다. 그 입술에서 쏟아지는 여호와의 불을 자신들의 가슴에 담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불을 땅끝까지 던져야 합니다. 그럴 때 엘리사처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스데반처럼 유대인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나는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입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입니까? 금주 암송 말씀. 히브리서 2장 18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2장 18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주 안에서 내 영혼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오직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